2024년 사용 승인, 지하 6층에서 지상 15층, 일반 상업지역, 건폐율 57.33%, 용적률 794.01%, 대지 167.49평, 연면적 1976.26평, 매매가 837억, 대지평당가 4억 9,972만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건물주를 꿈꾸는 투자자분들은 객관적인 지표를 꾸준히 파악하시고 분석하셔서 좋은 진입 기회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내일은 건물주 내건주 정이사입니다.
권 대표입니다.
최근 빌딩 시장 분위기가 많이 개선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인 강남구 7월의 거래 건수가 매우 궁금해지는데 아직 부동산 거래 신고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은 6월 거래 사례를 전수조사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국토부 실거래 사이트에서 6월 강남구 상업 업무용 단독 다가구 토지 거래 건수를 전부 다운받아서 특수거래인 직거래, 지분거래, 집합 건물은 제외하고 각각의 카테고리별로 거래 건수와 용도별 거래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먼저 2025년 6월 강남구 빌딩 거래량은 어떻게 될까요?
네, 상업 업무용 거래는 총 14건이며 단독 다가구 주택은 5건, 토지거래 1건 해서 총 20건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5월 거래량 22건과 비교해 볼 때 소폭 줄어든 결과를 보여줘서 빌딩 시장이 크게 좋아진 데이터는 아닌데요. 그렇지만 최근 매수자분들의 분위기가 좋아져 반등한 듯한 느낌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 나올 7월의 거래량 결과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꾸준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 분명한데 용도별 거래 건수 각각 어떻게 될까요?
네, 용도별 분류는 저의 개인적인 판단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용가치가 충분히 남아있는 건물 상태는 5건, 증축, 대수선, 아우테리어, 인테리어를 통해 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리모델링용은 4건, 신축을 통해 value up을 해야 하는 신축 부지는 9건이 있었는데요. 남은 2건은 주거용으로 해야만 할 것 같아서 용도별 분류에서는 제외하겠습니다.
6월의 거래 사례를 살펴봐도 여전히 건물보다는 리모델링 혹은 신축을 통해 value up을 해야 하는 빌딩의 거래가 많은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아직까지는 빌딩 거래 시세가 낮아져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의 바닥을 확인하는 거래가 많고 매수자 우위 시장 분위기에서 가격이 조정되어야지만 거래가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강남 빌딩 투자로 성공의 기억이 많은 전문 투자자분들이 남들보다 빠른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투자자분들은 완성형 건물보다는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value-up성 거래를 통해서 수익성 극대화를 기대하기에 리모델링용이나 신축부지 거래가 많은 상황입니다.
바닥을 확인하는 거래가 많다라고 하셨는데 바닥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죠?
네, 당장은 그 누구도 가격의 바닥을 알 수는 없습니다. 바닥 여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는데요. 다만 빌딩의 사용가치, 수익가치, 미래가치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지금 매입을 한다면 향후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었을 때 높은 수익률을 보여줄 것으로 판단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으며, 혹여나 빌딩 매수 후 바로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그 하락폭이 크지 않다라고 판단하시는 매수자분들이 많아지는 걸 보면서 빌딩 가격의 바닥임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디까지나 시장 전망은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아, 예, 그렇죠.
네.
예. 지금 시장을 선점하신 분들은 향후 경기가 좋아졌을 때가 바로 exit 시점이라고 판단하고 있다라는 말로 들리는데요. High risk high return이지만 거액을 투자함에 있어서 끊임없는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어가야 지금과 같이 남들이 관망할 때 과감한 결정을 하실 수 있겠죠?
네, 과감한 결정을 누구나 다 한다라면 이 세상에 모두 부자밖에 없겠죠.
그렇죠.
쉽지 않은 판단이지만 누군가는 하고 있기에 거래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어떤 거래 사례가 있었는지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의 주관적인 분류이지만 사용가치가 충분히 있는 건물, 증축 혹은 대수를 통한 리모델링, 그 다음에 신축을 해야 하는 신축 부지로 나눠서 각각 대표적인 거래 두 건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건물 가치가 있는 거래로는 첫 번째, 역삼동 705-22번지 2024년 사용 승인, 지하 6층에서 지상 15층, 일반 상업지역, 건폐율 57.33%, 용적률 794.01%, 대지 167.49평, 연면적 1976.26평, 매매가 837억, 대지평당가 4억 9,972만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대지가 긴 직사각형 모양으로 일반적인 선호도가 떨어지는 구조이지만 선릉역 초역세권 대로변, 상업지역 용적률 800%, 신축 빌딩이면서 가시성, 접근성, 희소성을 두루 갖춘 빌딩이라 판단됩니다. 두 번째, 역삼동 739-16번지 2015년 사용 승인, 지하 3층에서 지상 10층, 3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46.42%, 용적률 249.46%, 대지 344.73평, 연면적 1362.75평, 매매가 518억, 대지평당가 1억 5,026만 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역삼역 이면도로의 이면 6m 접근도로가 단점이지만 역삼역 출구 도보 3분 이내에 초역세권으로 승강기가 3대, 넓은 지상 자주식 주차 라인, 63대의 넉넉한 주차 대수 등 업무 환경이 좋아서 임차인의 선호도가 높은 건물이라 판단됩니다.
두 건물 다 테헤란로 인근 신축 매물은 거의 없기에 희소성으로 매매가 된 것 같은데요. 리모델링 거래 사례는 뭐가 있었을까요?
네, 공교롭게도 두 건물 나란히 붙어 있는데요. 첫 번째, 대치동 1023-6번지 1991년 사용 승인, 지하 2층에서 지상 7층, 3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47.04%, 용적률 300.83%, 대지 168.16평, 연면적 748.05평, 매매가 435억 원, 대지평당가 2억 5,868만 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두 번째, 대치동 1023-7번지 2004년 사용 승인, 지하 3층에서 지상 6층, 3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57.65%, 용적률 298.27%, 대지 161.44평, 연면적 761.65평, 매매가 410억, 대지평당가 2억 5,396만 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대치동 학원가 상권, 도곡로 대로변 둘 다 용적률이 300% 가까이 되기에 신축하기보다는 내외부 마감재 교체 등의 리모델링을 통해서 수익성 극대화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소위 인구 절벽에도 집중화가 더 되는 학원가 상권이라 최근 인기가 많은 지역인데 좋은 거래를 하신 거라 생각이 드네요. 예. 마지막으로 신축부지 거래 사례는 뭐가 있었을까요?
네, 눈에 띄는 부지 매입이 역삼역 역세권과 도산대로 대로변 부지가 있습니다. 건축비 상승이라는 부담으로 상대적으로 건물 가치가 있는 빌딩보다 더 높은 할인율로 거래가 됐는데요. 첫 번째, 역삼동 668-17번지 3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 95.2평, 매매가 245억 원, 대지평당가 2억 5,736만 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역삼역 도보 1분 이내의 초역세권, 논현로 대로변, 30m, 10m 코너, 반듯한 정사각형 모양 등 누구나 선호할 만한 요인으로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두 번째, 신사동 561-20번지 외 세필지 3종 일반 주거지역 및 일반 상업지, 대지 233.53평, 매매가 468억 원, 대지평당가 2억 55만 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후면 진입로가 좁으면서 앞뒤 경사가 심하고 반듯한 대지 모양도 아니어서 핸디캡이 있었지만 도산대로 노선상업지 거래 중에서는 최근 들어 가장 낮은 평당가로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6월 강남빌딩 거래 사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대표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많은 불확실성이 제거되면서 발빠른 움직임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7월의 거래 지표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건물주를 꿈꾸는 투자자분들은 객관적인 지표를 꾸준히 파악하시고 분석하셔서 좋은 진입 기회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방금 그 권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좋은 진입기회 저희 내건주를 통해 얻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은 건물주를 꿈꾸는 분들에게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감사합니다.